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게 되고 이로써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인 제이 차 세계대전의 서막이 열리게 됩니다. 처음 독일의 기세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순식간에 유럽 국가들이 무너져버리고 말았죠. 한편 중일전쟁이 장기화되어 교착 상태에 빠져버린 일본은 이런 무서운 독일을 보고 생각했습니다. 독일 라인에 서서 이득을 챙겨야겠다. 그렇게 일본은 독일, 이탈리아와 삼국 동맹을 맺고 이 차 세계대전은 추축국 대 연합군의 양상이 되었죠. 한껏 신이 난 일본은 아시아 전역을 삼키기 위해 동남아까지 눈독을 들이게 되는데 중국까지 멋대로 처먹다 못해 이젠 하다하다 동남아까지 건드리는 꼴을 보다 못한 미국이 일본에 대한 철강 수출을 금지시켰고 중국에서 물러나지 않는 이상 교역은 없다며 압박했습니다. 어떻게 먹은 중국 땅인데 말을 듣겠습니까? 감히 대일본 제국이 미국 따위한테 쪼를 쏘냐 쿨하게 거절하였죠. 그러곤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이 다시 말했습니다. 일본에 대한 석유 수출을 금지한다. 이는 일본에게 매우 큰 타격을 입히는 발표였습니다. 사실상 일본의 석유는 팔십 퍼센트가 미국에서 수입해오고 있었기에 석유가 없다면 전쟁을 지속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본은 아예 석유가 나오는 동남아를 삼켜버리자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문제는 동남아를 건드리는 순간 미국과의 전쟁이 불가피했는데 겁을 상실한 그들은 아주 기만적으로 말했습니다. 대동아 질서를 건설하기 위해, 즉 악마 같은 백인들로부터 아시아를 구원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한다. 아시아는 서양 말고 지들이 지배해야 제맛이라는 개소리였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은 순식간에 하와이 진주만을 공습하였고 그 유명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게 되죠. 그렇게 일본은 계획대로 미국의 식민지인 필리핀을 순식간에 삼키며 동남아 전역을 싹 쓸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일본은 계속 후드려 맞는 일만 남게 되죠. 일본의 선제 공격은 오히려 미국에겐 thank you였습니다. 세계 대공황에 큰 경제 위기를 겪고 있었던 미국은 일본의 얍삽한 공격에 전쟁 개입에 대한 정당성을 갖게 되었고 이후부터 엄청난 전쟁 물자를 개발하며 빠르게 전력을 증강시켰습니다. 대공황을 전쟁으로 극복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반면 이곳저곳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던 일본은 전력에서 급격하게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길어진 전쟁에서 군기도 개판 오 분 전이 되었고 다들 미쳐 돌아가기 일보 직전이었죠. 또한 계속된 패배로 인해 수많은 숙련된 군사들이 사망하였고 인력난에 쪼달린 그들은 조선에서 강제로 징용하기도 했습니다. 하다못해 전쟁 광기의 끝을 보여주는 카미가제, 즉 자살 특공대의 공격이 펼쳐지게 됩니다. 한편 이 시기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한인애국단의 눈부신 활약으로 중국, 특히 장제스의 지원을 적극적으로 받았지만 일제의 강한 탄압과 중국 침략으로 여러 곳을 옮기며 독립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에 드디어 충칭에 자리하게 됩니다. 여기서 임시정부는 김구의 주도하에 무장 독립군을 창설하였습니다.
광복군은 한중 두 나라의 독립을 회복하고자 공동의 적인 일본 제국주의를 타도하며 연합군의 일원으로 항전할 것을 목적으로 한다. 한국 광복군. 일본을 제외한 누가 봐도 일본이 패망할 것이 명백해진 것을 본 임시정부는 우리의 손으로 직접 나라를 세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사십오 년이 되면서 미국의 도움과 함께 광복군을 국내로 투입하여 민족 스스로의 힘으로 독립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죠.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일본의 패배가 기정사실화가 되어 포츠담 선언을 통해 일본에게 무조건 항복을 권하지만 끝까지 정신나가 말을 채 알아듣지 못한 그들. 그렇게 히로시마, 나가사키 지역에 미국이 쏜 원자폭탄 두 대를 시원하게 쳐맞고 그제서야 말을 알아들은 그들은 다급하게 무조건 항복을 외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삼십오 년의 긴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 해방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죠. 그토록 기다렸던 해방이었지만 사실 모두가 기뻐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임시정부의 김구는 이날을 이렇게 표현했죠. 이 소식은 내게 희소식이라기보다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일이었다. 수년 동안 애를 써서 참전을 준비한 것도 모두 허사로 돌아가고 말았다. 지금까지 들인 정성이 아깝고 다가올 일이 걱정되었다. 스스로의 힘으로 독립을 이뤄내지 못한 민족에게 닥쳐올 암울한 미래를 예상했던 것이었죠. 찝찝하지만 그래도 그토록 염원했던 해방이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십 년 국권 피탈로 조선이 멸망한 이후 삼십오 년간의 일제강점하에 식민 통치를 벗어나 이제부터 한반도는 삼팔선으로 나뉘게 되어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통치하는 미 군정기가 시작됩니다.